어려우니까. 플렉스르르.
가루밖에 안 남았지만 전 공주니까 가루는 안 먹겠습니다. <laughs> 캬, 플렉스. <laughs> 물티슈로 손가락 닦고. <clears throat> 와, 안 빨아먹어? <laughs> 닦았어.
<laughs> 헐.
제가 이 남은 가루를 안 먹겠다는 의지를 포카치 비닐에 물티슈로 넣겠어요.
아!
보셨죠?
르르 완전 flex. 미쳤스. 부자르르.
<clears throat> <laughs> 난 봉지까지 먹는데.
공주르르 미쳤스.
역시 진짜 부자는 다르구나.
<laughs>
<laughs> 르르땅 진짜 성공했구나. 여러분들 덕분이죠. <laughs> 설마 요거트 뚜껑도 그냥 버려? 내가 먹는 요거트는 뚜껑이 안 묻던데?
와, 그 비싸다는 요거트 뚜껑에 요거트 안 묻는 요거트를 먹는다고?
헉!
헉.
고급 요거트를 달달달달달달달달달.
비요트 같은 거. 헉. 고급 요거트.
딴딴딴딴딴딴딴. 세상에 그런 기술력이 존재했다고?
<laughs> 설마 초코링? <gasps> 설마 초코링까지?
난 평생 못 먹어보겠지. <laughs> 아니야. 너도 할 수 있어.
<laughs>
너도 할 수 있어. <laughs>
아.
설마 쭈쭈바 꼭다리도 안 먹는 건 아니지? 쭈쭈바 꼭다리는 먹으면 암 걸리는 거 아니야?
<laughs> 쭈쭈바 꼭다리 나 줘.
응.
내가 먹을게. 쭈쭈바 꼭다리 나눠주는 거는 친구라는 의미란 말이야. 바람 불지 아니란 말이야. 쭈쭈바 꼭다리 나눠주는 거는 친한 친구한테 줄 수 있는 거란 말이야. 쭈쭈바 꼭다리는 <laughs>
그래서 안 먹으시겠다?
깐부잖아. <laughs>
안 먹는 편이죠?
<laughs> 르르땅 요아정 엄청 비싸다던데 르르땅은 부자라서 사 먹을 수 있겠죠? 요아정이요?
요아정?
요즘은 질려서 안 먹어요.
<laughs> 너무 많이 먹어서 뭐.
요즘은 뭐 질려서 안 먹는달까?
헉. 르르땅 역시.
예전에는 1일 1 요아정 했었는데 요즘은 좀 질렸어.
아, 그래서 뚜껑에 안 묻는 그거였구나. 아니, 요아정 뚜껑에 대신 다른 게 뭐 꿀이나 이런 게 먹긴 하지만 역시 그래서 뚜껑에 안 묻는 요거트.
요즘 르르땅 픽은
만수르를 뭐야, 만수르. 르땅 플렉스 미쳤네.